자, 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거넛 알에프 고자본인 삼 차 빌드업에 대해서 가이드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저의 레벨은 구십팔을 찍었으며 민첩과 지능은 아직까지도 좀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저의 화염저항과 냉기저항, 번개저항, 카오스 저항은 팔십팔, 팔십육, 팔십육, 팔십일이에요. 근데 지금 옆에 보이는 비제한 저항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저항 부분을 뺀다고 한다면 장비를 맞추는 난이도는 되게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고려해 주시고 빌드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어도는 플라스크를 이렇게 먹었을 때 팔만 사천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방어적인 측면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우선 저의 무기는 오팔 셉터의 모든 주문 스킬 젬 레벨 일이 붙고 화염 주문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 지속 화염 피해 배율, 화염 피해 오십칠 퍼센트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요거는 그냥 scepter 검색하시고 모든 주문 스킬 젬 레벨, 모든 화염 주문 스킬 젬 레벨, 지속 화염 피해 배율, 그리고 화염 피해 이렇게 퍼센트로 검색하면 대부분은 십삼 딥이나 십오 딥 이 사이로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요거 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번 얘기에 들어온 것이 있죠. 실현 패시브는 오만 보조와 최소 인내, 최소 격분을 챙겨 주셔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만 보조는 여기다 활력을 끼기 때문에 이것이 거의 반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만약에 내가 포탈을 좀 귀찮더라도 스크롤 하고 싶다면은 여기에서 그냥 오만 보조 직접 껴시면 돼요. 이거 굳이 저처럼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투구 같은 경우에는 왕실 기병 투구에 정의 화염 효과 범위나 정의 화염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를 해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정의 화염에 낭만이 있어서 범위를 거의 다 땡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구의 인챈트는 자신의 마음에 드는 대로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는 경악의 에센스를 사용해서 원소 피해 증폭으로 효과 집중에 이런 능력치를 띄워주면 됩니다. 여기에 지금 저항이 있는데 맨 처음에 설명했다시피 저항은 넘쳐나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 저항까지 챙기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방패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적으로 사펠의 골격을 채용해주는데, 이 사펠의 골격은 굉장히 싼 값이니까 쉽게 구할 수 있고, 여기에 최소 인내, 최소 격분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이제 무기와 방패를 설명드렸으니까 이 최소 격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알에프 빌드에서는 이 격분이라는 걸 굉장히 챙기기 힘든데, 이 격분 하나당 피해가 사 퍼센트를 증폭하는 옵션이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팔 퍼센트 증폭인 거예요. 왜냐면 무기 격분 플러스 일, 방패 격분 플러스 일 이렇게 있다 보니까 팔 퍼센트의 그런 증폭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나머지 능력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화염저항, 뭐 생명력 증가 막 이런 것 뿐입니다. 다음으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황수저 목걸이인데, 이거는 터키석 목걸이로 챙겨주셔야지 민첩과 지능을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저 힘 넘쳐나는 거 보이죠? 이거는 터키석 목걸이로 챙겨주세요. 여기에는 생명력 최대치와 모든 화염 스킬 젬 레벨 이렇게만 붙어 있어도 이 저항을 챙기지 않아도 되니까 그렇게만 챙겨주세요. 자, 다음으로 갑옷 같은 경우에는 영광의 판금 갑옷을 사용해주는데, 이거는 힘 베이스 갑옷 중에 기본적인 방어도가 가장 높아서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총주교 옵션으로 오 단계의 능력인 모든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이와 세 개의 포식자로 아기의 오라 효과 증가를 챙겨줍니다. 황동철갑을 사용해도 됩니다. 황동철갑 같은 경우에는 방어도가 엄청나게 높고 모든 저항도 플러스 오까지 챙길 수 있다 보니까 화염저항 최대치 구십, 번개저항, 냉기저항도 구십 이렇게까지 챙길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취향에 맞추셔서 하시면 됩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주색 반지를 양쪽에 이렇게 챙겨줬는데 저는 이 주색 반지를 팔 딥에 팔길래 바로 사왔어요. 지속 피해 배율은 에센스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욕심이고 여기에서는 그냥 생명의 최대치와 뭐 부족한 것들을 챙겨주시면 돼요. 반대쪽 주색 반지도 생명의 최대치와 부족한 것들, 지능과 민첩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저처럼 이렇게 카오스장 덕후가 아닌 이상 지능이나 민첩 쪽으로 챙겨주는 게 좋아요. 자, 다음으로 장갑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최대치와 부족한 저항들을 챙겨주시고 여기에 총주교 옵션으로 지속 화염 피해 배율과 포식자 능력으로 화염 노출을 챙겨줍니다. 다음으로 벨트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최대치가 높고 부족한 저항들을 챙겨주고 여기에 장착된 심연 주얼은 타락한 피 면역과 처치 시 차원 능력을 얻어줍니다. 이 차원 능력을 기존의 이 차 빌드업에서는 석영 플라스크로 챙겼는데 석영 플라스크가 빠지면서 차원 능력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몹을 비비면서 다닐 수가 없어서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능력은 부족한 것들을 챙겨주면 돼요. 자, 다음으로 장화는 여전히 이 차 빌드업과 똑같이 광분의 유산을 챙겨줍니다. 다음으로 스킬 젬에 대한 설명인데 맨 처음에 무기를 설명했다시피 여기에는 활력과 오만 보조, 지옥불함성을 사용해줍니다. 투구에 장착된 점은 장착된 스킬이 주는 원소 피해 증폭과 효과 집중, 화염덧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 덧 및 지뢰 피해 보조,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해주는데 여기에서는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보단 강화 보조 사 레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방패에 장착된 점은 용암 방패, 기묘한 인화성, 여기에 생명력 전환 보조 일 레벨을 채용해줍니다. 그래서 마나 소비 없이 용암 방패와 기묘한 인화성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어집니다. 다음으로 장갑에 장착된 점은 계몽 보조 삼 레벨 이상, 아기, 상이한 원소의 순수함, 결의를 채용해줬는데 상이한 원소의 순수함은 저항 관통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원소의 순수함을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 원소의 순수함은 알트를 눌러보면 원소 상태 이상의 면역이 되는데 점화, 그을림, 냉각, 동결, 허약, 감전, 활력 감소 이것을 모두 면역 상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 오라입니다. 다음으로 장화에 장착된 점은 방패돌진, 몽환적인 도약 강타, 공격속도 증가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를 채용해줍니다. 다음으로 이 빌드의 이름처럼 갑옷에 장착된 정의의 화염은 정의의 화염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효력 보조, 각성한 화상 피해 보조, 강화 보조 삼 레벨 이상을 채용해줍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범위를 원하지 않고 딜을 원하신다면 여기에 있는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를 이렇게 효과 집중 보조로 바꾸시고 강화 보조의 레벨을 사 레벨로 올리시게 되면 디피에스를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추천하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범위가 넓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효과 집중 보조보단 이렇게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플라스크에 대한 설명입니다. 플라스크는 생명의 플라스크에 피격시 충전과 출혈 면역을 해주시고 오리아스의 종말을 채용해주는데 만약에 currency가 부족하시다면 다른 플라스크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수은 플라스크의 효과 증가와 이동속도 증가를 충전이 가득 차면으로 사용해줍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플라스크는 유향 플라스크의 적에게 피격시 충전과 효과를 받는 동안 일 초마다 생명력 재생을 챙겨줍니다. 여기 있는 신성화 지대는 내 생명력 최대치에 비례해서 생명력 재생이 생기기 때문에 이 플라스크 하나로 재생을 엄청나게 챙길 수 있고 제자리에 가만히 있어서 맞고만 있으면 이 신성화 지대가 계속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유향 플라스크는 하나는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플라스크는 화강암 플라스크의 효과 증가와 방어도 증가를 챙겨주는데 이거는 만약에 보스전이나 그런 것을 자주 하신다면 효과 증가보다는 피격시 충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아라칼리의 영혼에 모든 것을 수확해 주시고 리슬라사 영혼에 고를리스까지 수확해 줍니다. 이 고를리스는 이 차 빌드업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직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견인불발, 불굴, 폭주, 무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적은 현재 방어구가 삼천백이십팔인데 이 무적으로 인해서 거의 육천가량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을 챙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결의로 해서 효과가 또 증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뭐 방어도가 엄청 커졌죠. 자, 다음으로 패시브 트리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처럼 자세히 보기란에 피오비를 올려드릴 테니 피오비를 추가적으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대형 스킬 군주어를 설명에 들어가자면 이 차 빌드업에 있던 대형 스킬 군주얼 두 개를 그대로 해줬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소강로를 찍어서 파괴됨을 챙겼습니다. 이거라면 호저를 막을 수 있죠. 자, 중형 스킬 군주얼은 하나는 꼭 스치는 죽음, 불타는 광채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몹이 엄청나게 많으면 그걸로 인해서 죽을 수 있으니까 처치 시 생명 회복 이건 하나 챙겨주는 게 좋아요. 나머지 중형 스킬 군주얼은 불타는 광채, 생의 흐름을 이렇게 세 개를 챙겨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장착된 기본 주얼은 최대 생명력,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쪽으로 챙겨주는데 이거는 제가 이 차 빌드업 영상을 찍으면서 추가적으로 마지막 부분에 알에프의 딜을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 차 빌드업 후반 부분을 보면 될 겁니다. 그리고 삼 차 빌드업에서 추가적으로 들어온 감시자의 눈은 악의의 영향을 받는 동안 지속 피해 배율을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추가적으로 원소의 순수함에 영향을 받는 동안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전환했는데, 이게 없다면은 원소의 순수함을 물리 피해를 냉기 피해로 전환하는 옵션 또한 있어요. 하지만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있는 옵션은 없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렙업을 하면서 이 효과 범위를 챙겼는데, 만약에 내가 효과 범위는 필요가 없다 하시면은 여기 있는 노드를 빼시고 여기에 대형 스킬 군주를 하나를 더 챙겨서 딜을 더 높이시면 됩니다. 그건 이제 효과 집중 보조를 꼈을 때이죠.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저거넛 RF 삼 차 빌드업에서 알아보았고, 사 차 빌드업 영상은 이것보다 더 빌드업을 한 상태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삼 차 빌드업 영상이었습니다.